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제가 베트남에 다녀왔는데요. 일단 저희는 천안 아산역에서 광명역으로 갔습니다. KTX를 타고 도착해서 바로 우등버스를 탔는데 정말 설레는 기분이었습니다. 공항에 와서 오자마자 환전을 하고 짐을 붙이고 밥을 먹으러 왔어요. 후식으로 베스킨 라빈스 때리고요. 베트남 나트랑으로 가는 제주 에어를 타고 출발합니다. 가는데 5시간이 걸려서 태블릿에 각종 영화들을 다운받았어요. 제가 일주일 전에 다운받았는데 여기서 보려고 하니까 기간이 만료가 돼서 하나도 못 봤습니다. 결국 남은 건 도라에몽 두 편밖에 못 봤습니다. 도합 40분이에요. 사실상 새벽 비행기라서 도착 시간은 오전 1시 30분이었는데요. 도착하자마자 피곤해 죽는 줄 알았습니다. 다 마치고 2시가 되었는데 호텔은 저기 멀리 있고 11시 체크인이라가 또 잠은 자고 싶고 심지어 배가 고파요. 애들이 찾아봤어요. 그래서 유일하게 24시간 운영하는 마트 겸 식당이 있더라고요. 저희는 거기를 갔습니다. 거기 가자마자 베트남 시그니처 음식인 쌀국수를 4개나 시켰습니다. 맛은요, 여기 건너편에 초록색 옷 입은 은상이랑 저는 상당히 맛이 없었는데, 왜냐하면 저는 뭔가 국물이 처음에는 괜찮아, 시원해. 근데 점점 끝맛이 뭐야 이거, 약간 그 신맛이 나가지고 아 원래 이런 맛인가? 애들한테 물어봤어요. 아 이런 맛이 맞대. 그래서 이 베트남 쌀국수는 나랑 좀 안 맞구나 이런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검은색 옷 입은 상혁이와 노란색 옷 입은 규호는 맛있었다고 하네요. 그래도 저도 배고파서 다 먹었습니다. 저희는 계속 여기서 음식을 먹고 또 시키다가 무려 새벽 6시가 됩니다. 일단 1일차고요 여기. 자, 여기는 이제 나트랑 깜난 공항. 자, 여기랑 같이 애들이랑 인상에 버리고 이제 화장실 들릴 겸 나와가지고 오이구 한번 여기 둘러보고 있어. 확실히 비가 올 줄 알았는데 비가 안 와가지고 날씨가 좋네. 우와, Yes, 깜난.